아이언을 치면 거의 MB? 무게추가 뒤로 가면 CB가 될 수 있는가?
아, 예, 예. 거짓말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 예.
그냥 봐도 똑같아 보이고 쳐도 똑같, 그거 한 수 위입니다.
제가 조금 뒤로 하면 이거를 GT 3.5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다른 채를 주셨어요?
<laughs> 네.
집에 갈 뻔했잖아요.
안녕하세요. 예스골프의 케빈입니다.
안녕하세요, 조프로입니다.
네, 저희 채널에 다시 한번 조프로님께서 와주셨어요.
아, 예, 예.
네, 왜 오신지 아시죠?
아, 예. 지금 방금 들었습니다.
네, <laughs> 저희 프로에서 어려운 채를 할 때만 프로님을 저희가 모십니다.
<laughs> 예. <laughs> 네.
왜냐하면 가운데를 맞춰줄 분이 필요하시기 때문에 프로님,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조프로의 이 무조건 돌려 채널 여러분 가셔서 지금 구독하시면 골프에 대한 것들 많이 들으실 수 있으니까 가서 구독하시고, 저희가 이 지금 난리거든요.
아, 네.
타이틀리스트에서 신형이 나와서, 네, 지금 사실 엠바고도 아니고 많은 분들이 아직 쳐보신 분들이 없으실 거예요.
아, 네, 예, 예. 아, 처음 봤습니다, 저도. 네.
근데 저희가 요거를 치고 이제 출시일에 함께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려고 하는데 GT2, GT3는 많이 보셨을 거예요.
아, 네, 네. 네. 네.
그런데 이 GT4를 한번 쳐보려고 합니다. 혹시 GT4에 대해서는 좀 아시나요?
GT2, 3도 모릅니다.
아, <laughs> 그렇죠.
아직 GT2, 3도 구경도 못했는데 오자마자 4를 저보고 치라고.
<laughs> 네, 아, 그러니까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이 GT4는 많은 분들이 사실 되게 궁금해 하세요.
네.
되게 궁금해 하시는데 이 정보는 많이 없고, 그리고 어떻게 쳐야 되는지 이러한 것들에 대한 정보가 없으니까 많은 분들이 잘 모르셔서 저희 프로님과 이제 이야기를 해볼 텐데, 이 타이틀리스트 원래 좀 치시지 않으셨나요?
네, 예, 예. 네. 아, 네. 제가 치고 있죠. TSR3를 치고 있는데 아주 애증의 채입니다.
아, 그런가요?
네, 네, 네.
왜 애증의 채죠?
아, 이걸 쳐보면 거리가 제일 멀리 가요. 제가 쳐본 채 중에.
그래요.
그리고 손맛도 제일 좋아요.
네. 그쵸.
그런데 스크린에서만 치고 필드 나가서는 핑 LST를 칩니다.
왜요? 아, 맞아요. 저희가 함께 쳤을 때 핑을 치셨는데 왜 애증의 채인데 왜 스크린에서만 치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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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 LST. 예. 그러니까 이게 관용성이 없어요.
아, <laughs> 네.
타이틀 채의 그 특징은 관용성이 없어서 필드에서는 실수하면 안 되잖아요.
네. 그렇죠.
스크린에서는 좀 실수해야 되는데 조금 삔 맞으면 나가요.
맞아요. 네. 그렇죠.
예, 관용성이 너무 없어서 저 역시도 필드에서는 오비가 가끔 나는. 예, 그래서 몇 번을 그거를 미련을 갖고 하다가 핑 LST로 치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그럴 수 있죠. 네. 아, 그러셨군요.
네.
이 GT4는 어떻게 보면은 TSI3보다도 더 관용성이 없을 수 있는데, 그래도 저희가 왜 해보려고 했냐면, 보시면 무게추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예. 예, 예, 예.
무게추가 있는데 이게 GT 3.5가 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아, 네.
그거는 이제 저희가 쳐보면서 이제 보게 될 텐데, 이 무게추가 앞에도 있고 뒤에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무거운 무게추가 앞에 있는 상황으로 저희가 쳐볼 거예요.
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쳐보시면서 이 GT4는 조금 다른 점 중에 하나는 2와 3에 비해서 430cc입니다.
작네요.
꽤 작습니다.
네.
그래서 딱 보셔도 아마 좀 작게 느껴지실 텐데, 작다 보니까, 그리고 무게 중심이 앞으로 쏠려 있다 보니까 아이언을 치면 거의 MB?
같은 느낌.
MB. 네, 네.
네, 그런 <laughs> 드라이버계의 MB다 라고 생각하고 한번 쳐보시고, 그 다음에 무게추를 바꿔서 그러면은 조금 더 좋아질 수 있을까?
드라이버의 MB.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무게추 뒤로 가는 거로?
네, 무게추가 뒤로 가면 CB가 될 수 있는가를 보게 될 것 같아요.
예, 예. 12, 12, 표현 좋네요. <laughs> MB냐, CB냐?
그래서 네, MB냐 CB냐 프로님께서 한번 좀 쳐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 아주 가볍게 치신 것 같은데 어떠셨나요?
아, 일단 <laughs> 가운데 맞추기가 힘드네요.
아, 그래요?
<laughs> 예, 약간 이제 바깥쪽에.
네. 근데 간 건 너무 잘 간 것 같은데요? 100% 안 치신 것 같은데 270 나왔거든요?
네네네네. 친 거는 살살 쳤어요.
네.
일단 가운데 안 맞을 것 같으니까 세게 못 치겠어요.
아, 그렇군요.
<laughs> 예, 몇 개 쳐보면 좀 날 것 같은데 한번 더 쳐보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안 뜨네요, 공이.
네, 그렇죠.
예.
발사각이 12도 나왔거든요. 오. 오.
조금 더 낮게 맞았어요.
이번에는 이 타감이 오, 280이 그냥 두 번째 샷에 넘어갔습니다.
네. 예. 예, 지금은 좀 정타에 맞았고, 근데 역시 세게 치진 못했어요.
그렇죠. 아, 이번에도 이번에 조금 더 정타의 느낌이라면 혹시 TSI3에 비교해서 좀 느낌이 어때요?
예, 예, 예. 네. 아, 3를 제가 오래 쳤잖아요.
그렇죠.
거의 흡사한데 약간 더 MB 같아요.
아, 그렇군요.
약간 더 확실히 쫀득한 맛이 있네요, 이게.
그게 쫀득한 맛이 있는, 아, 그렇군요.
예, 그렇죠. 예.
이게 프로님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로 제가 오늘 한 30분 전에 GT4 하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laughs>
그래서 이 기술에 대해서도 모르시겠고 아마 이 영상 저희 채널을 보시는 분들은 2와 3에서 스토리 들으셨겠지만 타이타늄이 아니에요.
네.
크라운이 이제 타이틀리스트가 원래 타이타늄을 계속해서 고집해서 사용했는데 이제 많은 회사들이 뭐 카본으로 가고 뭐 이러한 것들을 가면서 여러 가지의 material을 써가지고 무게를 줄이고 그 무게를 재배치하는 걸로 이제 드라이버의 기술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또 카본도 아닙니다.
네. 네, 네.
이 매트릭스 폴리머라는 크라운을 사용을 해가지고 그들만의 타이틀리스트만의 새로운 소재를 만든 거예요.
아, 네.
그런데 프로님이 말씀하신 거에 들어보면 거의 비슷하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똑같은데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타이틀리스트가 잘한 거예요. 타이타늄보다 3분의 1의 무게가 적은 것을 사용하면서 똑같은 타구음과 타구감을 넣었다라는 거는 이제 그 부분은 증명이 되는 것 같습니다.
거짓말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 예.
그냥 봐도 똑같아 보이고 쳐도 똑같은 느낌인데.
제가 거짓말할 수가 없는 게, 왜냐면 저도 들은 대로 말씀해 드리는 거라. <laughs> 그런데 정말 그만큼 비슷한 것 같아요.
네. 똑같아요. 거의 똑같아요.
예, 예.
예. 딱 잡아도 지금 모양도 거의 비슷하고요. 예. 그러니까 지금은 진짜 세게 안 휘둘렀거든요.
네.
근데 정타가 나니까 스피드가 잘 나온 것 같아요.
네.
예. 한 번 더 쳐볼게요.
네.
예.
Good shot. 오, 너무 예쁜 드로우가 나왔는데 진짜 잘 맞았어요.
지금 진짜 잘 맞았어요. 네, 진짜 잘 맞았어요.
오, 예쁜 드로우가 났는데 이 어드레스 시의 모습은 좀 어떠신가요?
와. 네. 제가 쳐온 TSR보다 약간 닫힌 느낌이 들어요.
그렇군요.
살짝 닫힌 느낌이 들고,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핸드 퍼스트가 돼야 될 것 같은 느낌. 제가 자꾸 열고 치려고 했는데 그게 안 되는 것 같고요.
네. 네.
그리고 좀 가벼운 느낌이 들어요. 예, 그러니까 지금 스윙 웨이트가 좀 가볍게 느껴져요.
아, 그렇군요.
예.
아무래도 이제 430cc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이 조금 더 가볍게 느껴질 수 있는데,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제 생각에 그 무게추의 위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아, 무게추가 앞에 있어서.
예, 무게추가 앞에 있는 게 이제 11g의 무게추인데 작은 헤드에 11g이 들어가는 건 또 460cc에 들어가는 거랑 또 다르잖아요.
예. 네. 아, 네.
그렇기 때문에 더 그 영향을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 제가 옆에서 이렇게 치시는 걸 보면 스팅어 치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예.
그래서 뭐 캐리도 확보가 확실히 되시는 것 같고, 지금도 다시 한번 스매시 팩터가 1.5가 나왔거든요.
그러네요. 예.
그러니까 아무래도 무게추가 앞에 있다 보니까 굉장히 많이 나가는 것 같고, 타 브랜드 봤었을 때 QI10 LS 그리고 패러다임 트리플 다이아몬드 요런 채와 조금 비슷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거 한 수 위입니다.
아, 한수 위에요?
<laughs> 네, 그거보다 한 수 위에요.
오!
그거는 뭐 TSR3랑 비슷하고 그런 채들은 조금 그거보다 지금 훨씬 더 한 수 위에요.
그렇군요. 오케이.
예, 그러니까 지금 탄도가 굉장히 제가 지금 안 나오는 거거든요.
아, 네, 그쵸.
근데 이제 완전히 그러니까 런발로 가죠.
그렇습니다.
그리고 저렇게 스매시 팩터가 굉장히 높게 나오고, 예, 이렇게.
네. 그러니까 그러한 것들을 찾으시는 분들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로우 핸디면서 드라이버를 비교적 정타를 잘 치신다면 쳐볼만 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예.
그리고 조금 이렇게 깔아치신다 그래야 될까요?
그렇죠. 낮게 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이게 좀 낮게 치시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에겐 적합하고, 여러분들 이 타이틀리스트 안에서는 무게추를 조금 뒤로 하면 이거를 GT 3.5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요. 아, 3.5.
네, 프로들 사이에서도 3.5로 해주세요 라고 하면 그게 코드명이 된다고 해요.
네네네. 예. 예.
그래서 제가 GT 3.5로 한번, 자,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제가 앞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꿔서. 예.
이렇게 앞에 프로님 혹시 아셨나요? 이렇게 된다는 거.
아니요, 전혀 몰랐어요.
그렇죠.
예.
그래서 여기 11g의 무게추를 뒤에는 이제 3g이거든요.
예. 네.
3g을 빼서,
항상 뭐 모든 회사들의 LST 모델들이 무게중심이 앞에 있어서 좀 치기 어려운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대신 거리는 멀리 나가는데.
그렇죠. 예.
무게중심이 앞에 있어서 공을 올려 쳐주면은 괜찮은데, 그렇지만 않으면은 굉장히 가용성도 떨어지고 어려운 채들인데, 무게추를 바꾼다는 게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그렇죠.
이번에 타이틀리스트로서는.
네, 굉장히 좋고, 이 GT4에 대해서는 또 말씀드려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430cc로 굉장히 적은데 여기가 이렇게 aerodynamic이라 그러죠. 공기 저항이 아까 말씀드린 그 소재가 이 위에 크라운의 소재가 이렇게 안으로 감쌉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내구성이 나빠지지 않게, 부러지지 않게 그런 것들이 있어서, 자, GT 3.5
네.
네, 3.5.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는 언제 좀 구경할 수 있나요? <laughs>
GT3는 저희가 또 해야죠, 빨리.
GT3에도 이런 기능이 있나요, 혹시?
아, 없습니다.
비밀입니까? 아, 없어요.
없어요.
네.
예, GT3는 없습니다.
느낌이 좀 달라졌어요.
아, 그래요?
예.
어떻게 달라졌나요?
약간 헤드가 아까보다 무거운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아까는 솔직히 치기 굉장히 불안했어요.
아, 네, 네, 그쵸.
헤드도 너무 가벼운 것 같고 막 작고 그러니까 너무 불안했는데 지금은 벌써 연습 스윙부터 느낌이 살짝 달라진 느낌이 들고요.
네. 그러니까 이게 같은 무게와 같은 헤드에서도 무게추의 바꿈으로 인해서 느껴지는 게 확 달라지는 거네요.
네. 그렇죠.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예.
Good shot. 오, 확실히 좀 오래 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제가 왜 다른 채를 주셨어요?
<laughs> 아, 근데 이게 진짜 완전 달라지는 느낌이 있어요.
예. 완전히 다른데요?
3.5가 정말 맞는 것 같은, 아까 그런 말씀 하셨잖아요.
예.
이게 너무 작고 무게 중심이 앞에 있는 게 느껴지다 보니까 좀 불안했다면 이게 좀 다른 느낌이 있나요?
네. 너무 불안해서 치다가 집에 갈까 했어요.
네. <laughs> 아, 중단하고.
<laughs> 네. 아니, 치는데 너무 불안하더라고요, 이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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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번엔 조금 편하게 좀 치실 수 있으실까요?
예. 예. 그러니까 아까, 아니나 다를까 아까 맨 마지막 샷이 너무 불안한 와중에 앞에 맞았는데 확 이렇게 되니까.
네. 그렇죠. 네.
네. 근데 완전히 채가 달라졌어요.
네.
예. 확실히 무게 중심의 차이가 굉장히 크게 느껴지고요. 자, 또 쳐볼게요.
오, 이번엔 조금 오른쪽으로 가긴 했지만 확실히 이 탄도가 높이 뜨는 게 이 스크린 자체에서도 좀 보이는 것 같아요.
네. 예. 아니, 다른 채예요.
<laughs> 아, 신기하네요, 진짜.
채, 예.
저희가 GT4 영상을 꼭 하고 싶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요거 때문에 그랬거든요.
예. 아, 네네네네.
이게 많은 분들이, 특히 한국에 계신 분들은 이걸 쳐보실 수 있는 기회가 없고, 또 미국에 계신 분들도 이거를 어디에서 시타를 하더라도 이거 좀 바꿔주세요 이렇게 편하게 하실 수가 없기 때문에 프로님이 이렇게 대신 쳐주시면서 이러한 역할과 이러한 영향을 보는 게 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 아, 네네. 네. 그러니까 좀 확실히 다른 채인데요. 그래도 아직 MB예요.
그쵸. 아, 그래요.
<laughs> 그래도 MB예요.
CB는 아니고 아직.
아, CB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아, 네, 오케이.
예, 살짝 아직 MB.
아직 MB.
그러니까 타이틀 MB에서 뭐 미즈노 MB로 넘어온 느낌 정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예, 그 정도인 것 같아요.
네.
예. 어우, 잘 맞았어요.
와우. 지금 정말 자신 있는 스윙과 같이 느껴졌고, 와우, good shot.
예. 치는 게 좀 편해지니까 좀 더 이제 세게 치게 된 것 같아요.
네. 네.
예, 세게 쳤어요.
그리고 이 무게추를 앞에 했던 이 GT4와 GT 3.5의 타구 음은 저가 느껴지긴 되게 비슷한데 타구 감은 좀 어떤가요?
예. 예. 지금 원체 잘 맞아서 지금 좀 더 이렇게 MB가 그냥 폭 들어오는 기분 있잖아요.
네.
그게 더 잘 들어왔어요.
그쵸. 오케이, 오케이.
근데 그게 이제 무게추가 뒤로 가면서 공도 이렇게 띄워주니까 제 느낌이에요.
네. 네. 그쵸?
공을 이렇게 올려치게 되니까 이제 궤도가 좋아져서 그런지 조금 더 제가 자신 있게 스윙을 하면서 더 임팩트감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지금 보시면 샘플이 뭐 많지는 않지만요.
예.
두 개의 차이를 보면 확실히 이 발사각이 좀 차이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아, 네.
1도의 차이지만 스핀량의 차이도 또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1도의 차이 발사각이 좀 더 높이 뜨고 이 스핀에 봤었을 때도 500rpm 정도 더 많이 가주기 때문에 peak height라 그러죠.
네네.
공이 제일 높이 떠 있는 이 최고치가 20야드와 28야드 굉장히 큰 차이입니다.
차이가 나네요. 아우, 10야드면 굉장히 차이나요.
네, 굉장히 큰 차이입니다.
예.
그래서 정말로 두 가지의 드라이버를 다 가지고 계실 수 있는, 좀 뭔가 바람 부는 날이면 낮춰서 필드 나가지고 가고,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또 스크린 골프 많이 치시니까 스크린 골프 칠 때는 낮춰서 <laughs> 이렇게 낮게 쳐서 사용할 수 있고 런 많이, 그리고 필드 나가서 좀 부담스러운 곳이다 그러면 3.5로 바꿔서 갈 수 있는.
예. 앞으로, 페이드. 네. 네. 낮게 쳐도 돼요. <laughs> 낮게 쳐도 돼요. <laughs> 예, 예. 썼다. 그러면, 예, 예. 3.5로 올려, 바꿔서.
예.
예.
와, 너무 좋은데요? 아이고 아이고. 와, good shot.
네, 조금 푸시가 나긴 했는데, 뭐, 그래도, 근데, 맞는 감은 TSR3보다 조금 낫네요.
네. 네. 이 3보다는 물론 더 어렵지만 만약에 이제 이 채를 좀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이러한 부분들은 조금 생각해 보면 좋겠다라고 말씀해 주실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네. 그냥 제 생각에는 추를 뒤에 놓고 치는 게 <laughs> 이렇게 치를 뒤에 놓고 치시고 그러면은 칠만하다.
네. 애초에 <laughs> 뒤에 놓고 치는 게. 네. 네. 아, 오케이.
칠만 하신 것 같고, 가끔 뭐 스크린 가서 4개를 치신다거나 그럴 때는 좀 앞으로 한번 슬쩍 가시더라도 필드에서는 웬만하면 뒤로 놔도 이거는 이제 타이틀 MB다.
네. 아, <laughs> 네. 네. 그렇죠.
타이틀 MB.
아, 너무 시원하게 말씀해 주신 것 같고.
예, 그러니까 제가 여기 이제 S 골프에 있다 보니까 다 쳐봤잖아요, 채를.
네, 네. 그렇죠.
근데 QI10 LS보다 어려워요.
어렵고.
어려워요. 이거 어려워요.
오.
확실히 어려워요.
근데 딱 너무 잘 정리해 주신 것 같아요.
예, 예. 네.
그리고 그 이야기를 아마 듣기 원하셨을 것 같고 많은 분들이, 그리고 그것을 왜냐면 이게 쉬운 채라고 이렇게 광고하는 채가 아니기 때문에, 예, 그렇기 때문에 네, 그렇기 때문에 하지만 조금 더 낮게 그리고 조금 더 이렇게 많이 런을 하시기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렇게 조정할 수 있는 것들이 장점이 있다라는 것들을 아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laughs> 네, 네, 네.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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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저 아까 집에 갈 뻔했잖아요. <laughs> 예. 네, 네, 네. 네, 네, 네.
말씀하신 것처럼 또 GT3도 그렇고 또 그 앞으로의 많은 이 비교 영상들 같이 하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너무나도 감사하고요. 여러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